아니, 결국에는 새로 진도 나간 날까지 다 해왔잖아요, 쌤.
잘했습니다.
오.
자, 벡터의 실수배 한번 보겠습니다. 벡터의 실수배. 저기 정신 차리시고요. 어. 자, 우리가 어떠한 벡터가 있다 칩시다. 아, 복습도 좀 할까?
아니요. 아니요.
기본적인 거에서 지난 시간에 좀 그 벡터의 뺄셈을 조금 음, 중요시하게 보라 했었는데, 우리가 벡터 A라는 녀석과 벡터 B라는 녀석을 빼라 라고 하면 얘가 벡터 A고 얘가 벡터 B라고 했을 때 벡터 A 마이너스 벡터 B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편하다 했지?
마지막 거. 끝에 거.
얘가 그지 쳐다본다 했지.
네.
얘가 얘를 쳐다보는 입장이라 생각했죠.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간다. 얘가 벡터 A 마이너스 벡터 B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된다 했었지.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은 우리가 얘를 갖다가 뭐 오에이비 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봤을 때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은 지금 비에이 벡터잖아. 근데 비에이 벡터라고 되어 있는 거는 시점이 B고 종점이 A잖아. 근데 여기 보이는 얘네를 갖다가 시점을 갖다 변형을 시킬 수가 있었지. 임의의 시점으로. 어떻게 변형시키냐면 지금 비에이라고 하는 녀석 자체가 지금 요 놈이잖아.
네.
그지? 벡터 A 마이너스 벡터 B인데 벡터 A라고 하는 놈은 그럼 이걸로 표현하면 오에이고 마이너스의 오비 이렇게 되는 거잖아.
월.
어.
그래서 보니까 요 뒤에 지금 종점에 해당하는 애가 앞에 오고 시점에 해당하는 애가 뒤에 와가지고, 그러니까 뒤에 시점에서 종점을 쳐다보고 있는 거지 뭐 당연히.
음. 음.
그래서 여기 새로운 시점 O를 이용해서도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뭐냐면 얘네가 지금 내가 여기서 이제 보는 거지. 아, B에서 A로 출발했다 이렇게 보는데 얘를 갖다가 다른 방향에서 요 시점에서 한번 보고 싶은 거야. 벡터를 쓰는 이유가 이 평면에서는 그나마 우리가 여태껏 배웠던 뭐 직선의 방정식이든 뭐든 다 해결이 돼. 근데 우리가 공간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게 삼 차원이 돼가지고 좀 골치 아파지거든. 삼 차원에서 직선하는데 기울기 같은 거 표현하기 되게 애매하잖아. 맞아요. 기울기 같은 것도. 공간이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뒤죽박죽이잖아. 그러니까 기울기라는 딱 하나의 형태로 표현하기 힘드니까 벡터라는 걸로 표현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관찰하는 시점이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해줘야 돼. 그게 바꾸는 방법이 요게 앞에 오고 요게 뒤로 온다. 어, 그런 거 벡터의 뺄셈은 좀 조심해서 봐주셔야 됐었습니다. 자, 이제 벡터의 실수배인데, 자, 벡터의 실수배는 뭐냐면 이제 요 벡터 A라고 하는 애가 있었어. 근데 벡터 A를 갖다가 내가 두 배를 갖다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여기 이제 일단은 요 길이를 갖다가 두 배를 늘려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가는 애도 있지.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 벡터 A랑 벡터 A랑 합쳐버리는 거.
음.
얘를 갖다가 우리는 이제 합쳐버린 얘를 갖다가 두 배의 벡터 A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를 하자는 거예요. 그냥 정의를 하자고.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요 이를 곱해서 가면 요게 이거의 두 배가 된 건데, 만약에 그러면 마이너스 두 배를 A에다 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가 방향을 반대로 하면서 크기가 두 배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겠지. 방향을 반대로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실수배에다가 뭐가 곱해지느냐에 따라서 얘네가 방향이 바뀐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밑에 백삼십오 페이지 밑에 보시면은 어떠한 A 벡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어. 근데 이제 요 실수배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거냐면, 여기에서 지금 어떠한 벡터의 A에 대해서 하는데, 우리는 지금 벡터라고 하는 녀석은 유향 선분인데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이 시, 시점하고 종점하고만을 이제 중시한다고. 여기 보이는 이 안에 있는 이 점들은 지금 가치가 없는 점들이야. 알겠어요? 가치가 없는 점들이라고. 그래서 봤을 때 그러면 우리가 이 녀석, 내가 예를 들어서 얘를 갖다 O라고 하고 그냥 에이비라 할까? 에이비를 했을 때 요 에이비라고 하는 녀석을 갖다가 직선이나 선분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선분이 됐다 치면은 이게 점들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 그지? 빽빽하게. 근데 여기서는 점이 두 개만 지금 있는 상태거든. 우리가 이제 가치를 가진 점이. 그래서 선분을 표현할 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 벡터 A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어떠한 실수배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데, 그 K라고 하는 녀석이 영이면, 영이면은 말 그대로 이 점을 의미하는 거겠지. 영 벡터. 점을 의미하는 거고. 영보다 조금 커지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이게 종점이 되겠지. 그 종점들이 엄청나게 무수히 많이 쌓이면은 쭈쭈쭈 해서 여기까지 쌓이면은 걔가 선분이 된다 볼 수 있겠지. 맞아요.
네.
그래서 K가 영에서 일 사이 이런 식으로 되면은 그때 얘는 뭘 의미하냐면 선분 에이비를 지금 의미하고 있어요. 얘는 선분 에이비를 의미한다고. 그러니까 실수배는 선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선분을 만들었으니까 직선을 만들 수도 있겠지.
네.
어. 그래서 이번에는 얘를 갖다가 그냥 K는 실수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 그럼 얘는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식으로 쭉 뻗어나가고 형태, 있는 형태의 직선이 돼버리는 거지. 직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직선. 직선. 에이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거는 무슨 직선이냐? 자, 여기 보이는 요 벡터 A라고 하는 녀석하고 방향성이 동일한, 방향성이 동일한 그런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평면이니까 지금 기울기라는 단어를 갖다가 쓸 수는 있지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공간에서는 기울기라는 용어를 쓰기가 힘들어진다고. 그래서 이 벡터 A와 방향이 같은 직선이 된다는 거야. 공간 입장에서 봤을 때. 됐죠? 이 실수배가 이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하나 옆에 적어두세요. K A 벡터에다가 어, K가 뭐 영에서 일 사이면 뭐 선분이 된다. 뭐 K가 실수가 된다면은 모든 실수가 되면 뭐 직선이 된다. 이런 거는 그냥 하나 적어두세요.
자, 그래서 이제 페이지를 넘겨보시면은 뭐 위에 뭐 있습니다. 이것저것 뭐 벡터 A랑 방향이 같고 뭐 세 배는 삼 에이 벡터 읽어보시면 되고, 자, 백삼십육 페이지 위에 보시면 참고해가지고 그 회색 박스 밑에 요런 게 나와요. 벡터 A가 있었는데 벡터 A를 지금 절대값 벡터 A로 나눴어. 즉 벡터의 크기를 나눠버렸어. 그거에 대한 그냥 참고적인 내용. 나중에 많이 나올 건데, 우리가 벡터 A가 있었는데 그 녀석을 갖다가 벡터 A의 크기로 나눠버렸어. 그럼 이 녀석의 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 벡터는 크기 이, 어, 일이 돼버리겠지. 왜냐면 얘는 지금 어떤 형태인 거냐면 벡터 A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실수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벡터 A의 크기분의 일만큼이 지금 실수배 되어 있는 상태인 거거든. 그러니까 크기가 일이 돼버리는 거지. 크기가 일은 일인데 방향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얘는 지금 단위 벡터라 그래요. 크기가 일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요 벡터가 요 녀석을 갖다가 방향을 결정 지어주는 그런 단위 벡터가 된다라는 거야. 적혀 있어요. 저기 백삼십육 페이지에. 이건 뒤에 가면 자주 나올 거예요. 나중에 뭐 직선이나 평면이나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벡터의 실수배의 성질이라 돼 있는데, 뭐 이거는 단순 실수배인데, 실수배를 먼저 한 다음에 벡터에 하든, 아니면 L을 먼저 실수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K를 실수배 하든, 얘는 똑같이 나타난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뭐 크게 뭐 할 필요 없겠죠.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더한 다음에 실수배 하라는 거나 분배 법칙 해가지고 먼저 실수배들끼리 한 거를 벡터끼리 합을 한 거나 똑같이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마찬가지 뭐 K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벡터 두 개 합해서 먼저 하고 K배 하든, 실수배 먼저 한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더하든 항상 결과가 똑같이 나타난다. 즉 분배 법칙, 우리가 여태까지 써왔던 그냥 계산들을 그대로 분배 법칙을 할 수 있다. 그냥 그, 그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얘도 간단하게 드러났고요. 자, 이제 중요한 게 백삼십칠 페이지 벡터의 평행이 중요합니다. 벡터의 평행. 평행.
자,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배웠었던 평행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의 직선이 안 만나야 되죠.
네.
근데 벡터라고 하는 녀석은 시점이 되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잖아. 똑같이 움직이면 되죠. 같은 벡터가 돼버리지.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만난다 안 만난다가 그냥 상관이 없는 거야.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고 저희들이 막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벡터에서의 평행은 뭘 평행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서로가 실수배 관계에 있으면 얘네들을 평행이라고 해버려요. 실수배 관계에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요 A라는 점, B라는 점, C라는 점이 있었는데, 그래서 벡터 에이비를 만들었고 벡터 에이씨를 만들었어. 음. 그럼 벡터 에이비를 확장시킨 게 지금 벡터 에이씨잖아. 그러면 벡터 에이비와 벡터 에이씨는 서로 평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얘를 뭐 벡터 A, 뭐 얘를 갖다 벡터 B라고 한다면은 벡터 A하고 벡터 B는 서로 평행한다 이런 기호를 써요.
아,
근데 평행한다고 되어 있으면 그럼 우리는 본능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 아, 벡터 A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어떠한 실수배를 한 녀석이 그 녀석이 우리가 벡터 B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바꿔 쓰면 되겠지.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 할 걸 미리 해버릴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실수배 요 상태에서 지금 밑에 백삼십 페이지 밑에 보면 한편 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한편 해가지고 한편 해가지고 뭔 얘기를 하고 있냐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렇게 해놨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을 알아보자. 우리가 그냥 평면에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일 차 함수할 때도 했었는데 그럼 어떻게 돼야 되냐면 세 점이 있는데 두 개씩 두 개씩 기울기가 같다 이렇게 하면 나오거든요. 그지? 기울기가 같다 하면 된다고. 얘도 마찬가지 나중에 이제 공간으로 가면 골치 아파진다고. 그럼 이걸 이제 벡터로 좀, 벡터로 좀 접근을 해보자는 거야. 벡터로. 자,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면, 한 직선 위에 있다면 얘는 어떤 식으로 될 것이냐를 좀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기했다시피 어 여기 보니까 요 벡터 에이씨 라는 녀석을 실수배 또 하면 얘가 벡터 에이비, 물론 K가 뭐 요거부터 또 아무 때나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 상태가 되면은 얘가 뭐다 지금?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게 되는 거죠.
됐어요? 보니까 에이씨, 에이비 지금 시점이 동일하지. 그러니까 지금 세 개의 점을 가지고 네 번 써먹고 있잖아. A를 두 번 썼으니까, 그지? 그래서 보니까 어, 에이씨의 어, 실수배가 어, 에이비네. 어, 에이비, 에이씨, 에이비. 어, A가 실수배니까 A에서 출발한 게 A에서 B까지 어, 똑같다. 그러니까 얘는 이 에이씨랑 에이비가 실수배, 에이씨랑 에이비가 평행. 근데 지금 A에서 똑같이 출발했으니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 상태지. 됐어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얘를 갖다가 또 아까 했던 것처럼 시점을 다르게 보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 왜냐면 봐봐. 내가 A에서 C, A에서 B 보고 있으면 C랑 B랑 겹치니까 잘 안 보이잖아, 그지? 그럼 다른 지점에서 보는 것도 한번 봐야 된다고. 그래서 다른 시점으로 바꾸기 위해서 내가 그냥 여기에 임의로 그냥 O라고 하는 시점을 하나 만들어 봤어. 그래서 이렇게 가는 애들을 얘를 벡터 B라 하고, 이렇게 가는 애를 벡터 C라 하고, 이렇게 가는 애를 벡터 A라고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저기 보이는 저 A, B, C는 어떤 식으로 써먹을 수 있을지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많이 했었던 이제 내분, 외분 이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음.
내분, 외분. 음, 음, 음.
네, 네.
그, 음, 그 페이지 아니에요.
예, 에,
음. 그래서 내가 뭐 얘를 M 대 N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M 대 N이라고.
음,
그럼 결국 어떻게 된 거냐면 에이비라고 하는 벡터에다가 곱하기 M 플러스 N분의 M을 한 개, N 플러스 N분의 M을 한 개, 그지? 얘가 에이씨 벡터다 이렇게 된 거지. 됐어요? 근데 이제 요 녀석들을 보면 시점이 A고 시점이 A인데 나는 시점을 갖다가 O로 바꾸고 싶잖아. 그럼 이거 시점 바꾸고 싶을 때 우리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했잖아.
오이,
이런 식으로 바꿨었지.
네.
되세요? 마찬가지 오씨 마이너스 오에이. 그래서 이런 애들을 우리가 내가 오비를 그냥 small vector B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지. 그래서 보니까 <coughs> 이렇게 되고, 그럼 이제 벡터 C라고 한 녀석의 입장에서 한번 보면 요걸 이항을 시키는 거겠지. 지금 보니까 B라고 하는 녀석은 M 플러스 N분의 M 벡터 B 플러스 돼 있고, 마이너스에 M 플러스 N분의 N에다가 벡터 A인데 플러스의 벡터 A잖아. 근데 그 플러스 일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잖아.
됐어요? 요, 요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넘어가서 플러스 일인데 그게 통분시켜가지고 요렇게. 이해됩니까요? 민지나 요거 분배 법칙 해서 요거 만들었고, 요거 분배 법칙 해서 요거 만들었는데, 씨, M이잖아. 음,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거 마이너스 일 넘어가서 플러스 일인데 플러스 일인데 이렇게.
음.
그럼 여기 마이너스 M, 요 플러스 M 없어지지.
네.
그래서 계산해주면 결국 무슨 형태냐면 m 플러스 n분의 m 벡터 b 플러스 n 벡터 A 이렇게 만들어지지. 맞습니까? 어디서 많이 본 거죠? 벡터 C라고 하는 애가 요 벡터 A랑 벡터 B의 M 대 N 내분하는 지점이잖아. 근데 그 내분하는 게 우리가 M 대 N 내분이니까 M, N 더하기 하고 M이랑 크로스해서 M이랑은 크로스해서 이 B 벡터랑 곱해지고 N이라는 데서 크로스 해가지고 A 벡터랑 곱해지고, 우리 점 내분점 구할 때 그거랑 똑같잖아요, 그지?
네.
크로스 해가지고 하는 게 크로스가 되버리는 게. 그래서 벡터 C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 근데 이걸 조금 분해를 시켜보면 분해를 시켜보면 자, 요 놈을 보면은 지금 얘네가 지금 m 플러스 n분의 n 해서 벡터 A고 m 플러스 n분의 m 해서 벡터 B 이런 식으로 분해시킬 수 있지, 그지? 그래 보면 여기 보이는 이 녀석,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이 지금 두 개 합치면 얼마가 되는 형태지? 일이 되는 형태죠. 일.
네.
일. 그래서 얘를 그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얘를 갖다가 보자, t의 A 벡터 일 마이너스 t의 B 벡터 이런 식으로 많이 써먹어요. 두 개 합치면 일이니까.
음.
그럼 이거랑 이거 됐으니까 여기 보이는 이거랑 여기 보이는 이게 t 대 일 마이너스 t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보는 거야. 얘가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어 있으면 우리는 아, 요 C라고 하는 점이 벡터 A와 벡터 B의 어딘가에 내분하고 있는 점 위에 있을 거다. 인데 내분을 하고 있는 점이니까 어쨌든 뭐야? 이 세 점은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지. 됐어요? 그래서 실수배로 푸는 문제는 되게 쉬운 한 직선 위에 있는 문제인 거고, 어려운 문제는 이런 식으로 이 세 점이 내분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에서 출제가 될 거라고. 그럼 내분일 때 했으니까 이제 외분인 경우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자, 외분이면은 우리가 요게 마이너스 바뀌겠죠.
네.
여기 여기 마이너스 바뀌겠지. 여기, 여기 마이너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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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바뀔 거야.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바뀐다. 그러면 외분일 때에도 엠 마이너스 엠분의 엠 마이너스 엔 되는 거니까 두 개 더하면 그때도 어쨌든 합이 일이 되는 형태인 거지. 됐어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그때 얘네들은 얘는 지금 양수일 건데 얘는 지금 음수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지. 음수가. 그리고 외분이니까 바깥이잖아. 외분은 두 가지 가능하잖아요. 여기에서 보이는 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잖아. 그러면 요렇게 표현이 됐을 때 얘네들이 어느 바깥 t의 범위에 따라 어느 바깥으로 가는지도 알아야 된다고 다른 거야.
네. 집중해서 듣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선생님?
아, 진짜?
네, 당연하죠.
진짜지. 자, 그래서 보면은 봐봐. 이렇게 티 일 마이너스 t라 했는데 넣어보는 거야. 지금 여기에서 t라고 하는 녀석이 영에서 일이 되면 얘네가 내분점이 되거든요. 왜냐면 둘 다 양수가 되는 범위라서. 둘 다 양수가 되는 범위라서. 근데 t가 이제 영이거나 일일 때는 그냥 하나의 벡터가 돼버려요. 그래서 t가 영보다 작든지 t가 일보다 클 때는 외분점이 된다고. 그럼 어디 외분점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그럼 경계 지점 찾는 거야. t가 영일 때랑 t가 일일 때. t가 그러면 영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영이 돼버리지.
네.
이게 영이 들어갔으니까 그냥 벡터 b지. 그럼 벡터 b 요 점이 지금 뭐냐면 t가 영인 지점인 거야.
음.
그럼 마찬가지 t에다 일 집어넣으면 이게 영이 돼버리고 t 일이니까 벡터 a만 남지. 그 벡터 c가 벡터 a가 되는 거잖아. 그럼 벡터 C 얘가 지금 t가 일인 지점인 거야. 그러니까 t가 영에서 일, 일 마이너스 t 대 t였는데 지금 영에서 일 사이면 요 안에서 점이 꼭꼭 찍히는 거야, c가. 근데 t가 영보다 작아지면 요 바깥으로 점이 찍힐 거고 t가 일보다 커지면 요 바깥으로 지금 점이 찍힐 거라고. 그래서 얘는 지금 직선을 만들고 있는 거야. C라는 녀석이 위치 벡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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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이 움직이면서.
어, 또 C라.
네, C하고 S하고 이거 구분이 안 되나 보다.
시리야. 시리야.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 A, B 그리고 그 움직이는 점 C가 한 직선 위에 있는지를 내분, 외분을 통해 가지고도
아니야,
음.
파악을 한다라는 거야. 실수배로 할 수도 있지만. 음. 요거는 근데 뒤에서 나올 겁니다.
시리.
자, 백삼십팔 페이지에 보시면은 이제 얘를 봐봐.
왜 안 되지?
백삼십팔 페이지에 얘.
시리!
아, 우리 아 괴롭히지 마.
그래, 주인 말도 안 되는데.
그
시리.
이름 알아들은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내 목소리 희발이가 없나?
아, 내 목소리도 못 알아.
그래서 보시면은 자, 위에 백삼십팔 페이지에 요런 게 있어요. 자, 어, 에이씨 벡터랑 에이비 벡터가 실수배 되어 있다. 그 의미가 뭐다? 요 두 개가 지금 평행한 벡터라는 걸 의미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에이비, 에이씨니까 그지? A라고 하는 출발 지점에서 B, 출발 지점에서 C 이렇게 가는데 평행하는 거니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그럼 보자. 자, 오에이 벡터를 어, 벡터 A, 오비 벡터를 벡터 B, 오씨 벡터를 삼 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 비 벡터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A 벡터, B 벡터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이는 오씨라고 하는 녀석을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라고 지금 이렇게 정의를 했대. 그럼 얘네 지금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래. 근데 지금 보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열심히 구했다고. 에이비 벡터 구하고 에이씨 벡터를 구해가지고 그게 지금 실수배 관계에 있습니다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바로 뿅 볼 수도 있는 게 봐봐. 여기 보이는 지금 삼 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 비 벡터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가 지금 삼이랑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거잖아.
응.
합이 얼마죠?
일.
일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럼 얘는 지금 삼 대 이인 거지. 외분인 거지. 삼, 벡터 B로부터 삼, 벡터 A로부터 이 되는 외분점인 거라고. 그리고 외분점이니까 당연히 이제 한 직선 위에 있는 거라고.
어.
굳이 막 이렇게 실수배 뭐 해가지고 뭐 A 벡터, A, 에이비 벡터, 뭐 에이씨 벡터 뭐 그걸 할 필요 없이 얘네가 합이 지금 일이니까 자연스럽게 무조건 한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근데 요거 어떻게 읽는다고? 벡터 B로부터 지금 얼마? 삼. 벡터 A로부터 이. 크로스 됐을 거니까. 그래서 지금 벡터 A로부터는 이, 벡터 B로부터는 삼. 얘가 이 대 삼이 되는 형태의 요 벡터 오씨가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한 직선 위에 에이비씨가 있는 거죠. 알겠어요? 합이 일이니까. 자, 개념 확인 코너 잠깐 좀 이따가 풀어보세요.
아유.